안녕하세요, 모두찡입니다. 자, 오늘 얘기해볼 건 이번에 출시하게 될 네리아의 옷장입니다. 뭐 현재 한국에서 22년도 이후로부터는 아직 네리아의 옷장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로스트아크 종료된 이벤트 창에 검색을 해보면 작년에 총 2번이 나왔었고 네리아의 옷장에서는 보통 캐주얼한 의상들을 선보였었죠. 그래서 해외에서도 이번에 네리아의 옷장이 굉장히 빠르게 출시가 되는데 이 사진을 보아하면 한국에서도 첫 번째로 나온 게 이번 5월에 출시가 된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죠. 그리고 한국과 똑같이 한 달간 운영이 됩니다. 일단 해외 유저들은 아바타에 관련해서 정말 갈망하고 있는 와중에 네리아의 옷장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보면 바드를 위한 5달러 안경이 여기 있네. 한국에서 출시를 하고 항상 우린 그 다음에 출시를 한다. MMO에서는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각자의 취향이 있을 듯. 나는 확실히 더 많은 판타지 스킨을 선호한다. 내 캐릭터를 심지에서 온 것처럼 보여주고 싶지는 않다. 사람마다 취향이 있음. 나는 MMO에서 캐주얼한 의상을 좋아한다. 왠진 모르겠지만 그냥 멋있고 MMO에서 많은 걸 내줬으면 좋겠다. 일단 큰 일부의 의견들을 뽑아봤는데 호불호가 크게 갈립니다. 캐주얼 의상을 좋아하는 유저들도 꽤나 보이지만 판타지 세계의 바탕으로 이루어진 게임 속 세상에서는 좀 더 게임에 몰입을 할 수 있는 멋있는 갑옷류 혹은 그 컨셉에 맞는 의상들을 선호하는 유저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한국에서는 나름 캐주얼한 의상들을 많이 선호했다고 생각은 하는데 확실히 해외에서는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재미 포인트긴 하네요. 뭐 정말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게 한국에서 인기가 없었던 아바타들이 오히려 다른 감성의 영역으로 봤을 때 해외에서는 먹힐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뭐 두고 봐야 알 수 있겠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헤어스타일 관해서 또 글이 올라왔었는데 확실하게 5월 업데이트 내에서 추가 변경이 있는지는 찾아볼 수는 없었지만 남캐 여캐의 새로운 헤어스타일과 실린 귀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한번 이 글의 댓글을 살펴보면 나는 긴 머리를 정말 좋아하지만 머리카락으로 인해 의상이나 바드 하프 같은 것들이 잘려서 보인다. 더 많은 포니테일이 필요하다. 긴 머리가 옷에 끼지 않고 유지되는 가장 좋은 방법. 실린 귀 들가자. 남자 캐릭터를 위한 긴 머리 옵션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K-팝 헤어스타일 같지 않은 짧은 머리 옵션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대머리도 원함. 뭐 간단하게 의견을 종합해보면 여성 캐릭에 관련해 헤어스타일은 큰 불만은 없었지만 무기 가려짐이나 옷에 가려지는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고 확실히 남성 헤어스타일에 대해서는 선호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제가 느낀 일부 해외 유저들의 캐릭터를 꾸미는 즐거움의 방식은 어느 특정 캐릭터를 코스프레를 한다든지 아니면 확실한 뭔가 상남자 스타일을 선호하고 게임의 판타지 분위기에 맞는 쪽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보였어요. 뭐 제가 본 건 일부 유저들의 의견일 뿐이지만 그냥 여기서 언급을 한 의견들은 이 사람들의 취향이구나 라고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